자, 안녕하십니까. 동강에 있는 유지말설 이제 농로를 따라서 오늘 뭐 할 거냐 하면은 오늘 산방산 2026년 거제 산타고 시작되었거든요. 오늘은 또 저희 집이 있는 또 우리 또 거제 11대 명산 중에 또 제 위캔두잇과 관련 있는 산방산을 먼저 타야죠. 이런 농로를 해서 올라가서 저 옥동마을 봉은사 저쪽으로 해서 산 정상을 찍고 산방 보현사로 내려가는 그 코스로 오늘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옛날에 저 경지 정리를 하면서 여기가 원래 쭉 이쪽으로 내과가 있었는데 이제 경지 정리하면서 그 산 밑으로 옮겨갔습니다. 예전에 경지 정리하기 전에는 메기도 많았고 뭐 갈대 뭐 템포리라 해갖고 막 뭐 있어요. 뭐 그때 은어도 올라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하천의 내과죠. 내과를 그거 하면서 블록이 있으니까 약간 높은 그 코스가 되어버리니까 은어들이 못 올라와. 안타깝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저는 쭉 올라가서 나중에 옥동에서 한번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여러분, 이야, 저 얼었네, 얼음 진짜. 우와, <laughs> 이야, 여러분, 얼었네, 여러분. 얼어야 정상이지. 겨울이 추워야죠. 야, 옛날에 저 지금보다 더 꽁꽁 얼었거든, 옛날에. 아, 참, 그때 썰매 타고 그랬는데. <laughs> 반갑다, 얼음아. 자, 저는 옥동에 있는 소하천 온골천에 와 있거든요. 저쪽 올라가는 길이 저번에 한번 가봤더니 그나마 훼손이 안 돼 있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어릴 때는 민물, 장어랑 그 다음에 참게 이런 게 많았었거든요. 아, 지금은 제가 못하겠고 올 여름 때 한번 저기 올라가면서 한번 참게랑 뭐 장어 등이 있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둔덕 옥동 종점이고요. 우리 둔덕면 40번대 버스가 서는 종점이고, 저쪽에 가면 마을 회관인데 저희 차가 내일 아침 첫 차가 5시 50분, 두 번째 차가 6시 40분 있거든요. 그 두 차가 밤에 와서 여기 다 해놓고 이제 기사님들은 이제 저기 가면 마을회관에서 주무시고 그렇게 다음날 운행을 합니다. 자, 산방산이 보이죠? 산방산 있고, 야, 요 보수 되게 오래되거든요. 한번 봅시다. 얼마나 되는지 한번 봅시다.
산방산 정상까지 1.1km 밖에 안 되네요. 이 보스는 야, 팽나무 옛날 포구나무라고 그랬죠. 한 수명이 200년 됐고, 야, 크다. 자, 이 길을 따라서, 자, 여기가 거의 시작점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봉은사에 가면 제 이름을 옛날 스님께서 지어주셨거든요. 봉은사 절에서 일단 그 봉은사 절에 종이 있거든요. 그 종에 저의 이름과 제 동생, 그 다음에 서울에 계신 사촌 형님 두 분 이름 새겨졌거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예쁘죠? 이 길에 옛날에 그 많았거든요. 나중에 제가 짱어랑 참게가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여름철에 물 많이 오면 진짜 좋구나. 계곡처럼 가지가 너무 많네요. 한번 쳤으면 좋겠네요. 여기가 이제 거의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올라가다가 오른쪽으로 꺾어서 산방산 올라가는 입구가 있거든요. 자, 우리 봉은사, 아, 고려의정, 아, 우리, 야, 보시면 바로 예전에 패왕성이 됐잖아요. 지금은 둔덕기성이라고 말씀합니다. 옛날 패왕성은 일제시대 때 우리 민족의 정기를 깎아내려고 고려의정을 낮춰 얕잡아 불러 패왕성이라고 불렀고, 지금은 둔덕기성이라고 합니다. 자, 드디어 진짜 등산로 입구 나오고 왼쪽 조금 올라간 봉은사절인데, 아, 제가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는 어차피 예전에 와서 찍어놓은 그 절에 종 사진이 있기 때문에 그 사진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올라갑니다. 여기가 보시면 알겠지만 편백나무들이 장난 아닙니다. 그 제가 초창기 찍었던 참이슬 광고 패러디 할 때 여기서 찍었죠. <laughs> 진짜 예쁘죠? 이야. 편백나무 아시죠? 피톤치드도 나오고, 이번에 아, 여기가 며칠 전에 있었던 1월 3일 일요일이죠. 트레일 런, 산방산 트레일 런. 뭐야, 근데 노자산을 붙여놔서 이러면 안 되잖아. <laughs> 여기 노자산이 아니고 산방산입니다. <laughs> 저 옆에가 저 우리 아까 온골천이 시작된 지점 같고요. 저쪽에 반대편에 보면 또 거제 맹종죽 많죠. 저기 맹종죽순도 많이 나거든요. 그때 제가 또 <laughs> 저기서도 맹종죽순과 관련해서 참이슬 광고 패러디를 찍었죠. <laughs> 어찌 보면 산방산은 저에게 많은 영감을 주고 정기를 주고, 제가 항상 힘들고 어려울 때 이렇게 등산을 함으로써 저희 정신 상태를 일깨워주는 거제 11대 명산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산입니다. 이리 뻗으십니다. 아, 마치 개선문처럼, 야, 숑. <laughs> 야, 저를 환영한다는 뜻이죠. 우리 나무님들이 저를 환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나가도록 멋지게 서로 마주보고 있네요. 매번 제가 등산할 때만 느끼지만, 아, 우리나라는 석탑 장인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어디 가도 이렇게 예쁘겠다. <laughs> 아, 저 이제, 자, 여기 조금 올라오면 산방산이군요. 산방마을과 임도 나온다고 되어 있네요. 저 밑에 옥동 1.2km. 아까 저 밑에서 1.1km인데 왜 1.2km 되어 있지?
<laughs> 산방 정상 400m 밖에 안 나오네. 여기 내려가는 길은 산방 저수지랑 옛 절터가 나온답니다. 저는 이 길로 안 갈 거고, 여기 옛날 가봤거든요. 저 길이 좀 더 안 좋은 거 같고, 저 꼭대기에서 우리 산방 내려가는 길 있거든요. 그 내려가다 보면 부처굴도 나오고 또 경치 좋은 곳이 있거든요. 제가 나중에 가면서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올라가는 길 양옆으로 보시면 나무들 있잖아요. 이게 다 진달래 나무예요. 진달래. 그리고 대금산에도 진달래가 예쁘지만 여기도 봄 3월에서 한 4월 말까지 되면 진달래가 예쁘게 피거든요. 그때 오시면 진짜 예쁩니다, 여러분. 드디어 저는 이제 산방산에 올라왔고요. 정상에 올라왔고, 자, 저기가 거제 뷰 꽃필 때고, 이제 요거 장평이나 고현좀 될 것 같고, 저가 계룡산 맞고, 저 거제면, 거제만, 저가 산달도 산달 여유 꺼져 있네요. 다음에 저기가 하두마을이고, 여기가 방하, 저 농막, 마장, 뭐 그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힘드신 분들은 저 임도에 그 주차장이 있거든요. 주차를 하시고 한 0.7km 밖에 안 되는데 그걸 오시면 되고, 저는 보현사적으로 내려갈 건데 저기 전망대 있거든요. 여기 뭐 캠핑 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저는 캠핑을 안 하니까 모르겠지만 예전에 여름 때 오니까 여름 때였나 가을 때였나 하여튼 많이 와서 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여기 오면 view가 좋죠. <laughs> 오늘은 좀 날씨가 좀 약간 흐린 것 같습니다. 아까. 자, 저기가 거제면 거제 읍내 전경이 보다 보이고, 여기가 저기가 무슨 말이죠? 저 굴구있지 많은 데고, 저기가 산달도와 산달열육교입니다. 하하, 멋지죠? 좀 더 하늘 맑았으면 좋겠지만, 여기가 산방 저수지 같네요. 저수지 여기 있고 저기 요쪽에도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간 첫 지점이 오색토라고 되네. 오색토. 아하, 분지에서 바나나 학사가 아, 누렇고 희고, 아, 푸르고 누렇고 붉고 희고 검은 다섯 색깔, 흑층이 형성되었다 하여 오색토라고 되네요. 하하이. 자, 오색토에서 저 내려가면서 부처굴 갔다가 보현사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내려오는 게, 쎄, 이거 자꾸 겨울에, 춥네요. 버스 정류장에 있는 그 온열처럼요. <laughs> 이거 온열 해주면 안 됩니까, 이거? 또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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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또라이. 네, 오면 여기 쪽이 염소가 있더라고요. 염소, 이거 염소똥이거든요. 여기 산 염소인지 아니면 진짜 기르는 염소인지 모르겠지만 있더라고요. 저번에 봤거든요. 오늘 안 보이네. <laughs> 없나 봅니다. <laughs> 드디어, 헤이, 부처굴에 나왔어요. 부처굴. 예, 삼신굴이라고 하네요. 아, 신라 시대도 붙어 있었답니다. 아하. 삼존 석조 자벌이 있습니다. 아, 헤이. 머리가 없어지고, 하이, 도난당하고, 헤이, 헤이. 자, 우리 요걸 훔쳐갔던 도둑꾼들 제가 벌을 하겠습니다. 3대가 불행할 것이요. 흥! 아, 이렇게, 자, 여기 계십니다. 헤이. 예전에 왔을 때 물이 딱 떨어진 거 예쁘더라고요. 아, 삼신굴 또는 부처굴. 그냥 부처굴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축축축축축축축.
예쁘다. 다시 저는 갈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와, 곧 봄이 올 건가 합니다. 순들이 조금씩 이렇게 좀 뭐가 올라온 것 같습니다. 거제 시민 여러분, 아니고 전국에 계신 우리 국민 여러분, 희망을 가집시다. 우리 이렇게 따뜻한 봄날이 올 겁니다. 좀만 참고 견디면 우리가 바랐던 따뜻한 봄날 올 거니까 조금만 참고 견뎌봅시다. 오호, 야, 멋진 경치가 펼쳐지는 더 아름다워. 에이. 여기가 어딜까요? 아, 자, 아, 좋다. 예, 에헤이, 좋네요. 자, 여기 아까 산방저수지, 두 번째 산방저수지. 아, 저거 하나 있고, 아까 왼쪽 편 하나 있었는데? 아, 아닌가? 잠시만. 저 맞는데? 아, 맞나? 딴 데가. 자, 여기가 저기 산방, 저기가 방아, 저쪽이 마장, 그림, 농막 마을 되겠습니다. 저쪽 편은 하둔마을. 자, 요 밑에 내려가면 산방 보현사가 있습니다. 아, 멋지죠? 헤이. 오, 새들이 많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쪽 길이 산방에서 올라온 길이 조금 더 험하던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무난하게 올라오면 옥동 봉은사를 통해서 올라오고, 조금 더 몸이 불편하시거나 좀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옥동 저 임도로 올라오는 길이 있거든요. 그쪽 가셔갖고 주차하고 조금만 걸어오시면 되고, 조금 난코스 운동하시는 분들은 보현사를 쪽으로 해서 올라온 길을 추천합니다. 그 점에서 올라온 길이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쪽으로 안 가봐서 안 가본 길을 제가 뭐 설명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자, 이제 이 길 내려가십니다. 야, 멋지다. 헤헤이. 아름답죠? 아, 멋지다, 경치. 이야, 저기 보십시오. 산방 말 조금만 내려가면 자, 보현사가 나옵니다. 보현사, 산방 보현사. 옥동에 있는 절은 봉은사, 봉은사절이고요. 아, 여러분, 날씨가 따뜻합니다. 이제 봄이 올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이러다가 꽃샘추위를 한번 맞아봐야 <laughs> 아, 겨울이 안 끝났구나 이 생각하지. 근데 꽃샘추위는 봄에 온가 이거? 아, 제가 수학도 못하지만 과학도 잘 못합니다. 헤이. 만나고 이깔아갖고 막 공부도 그 수학 과학을 못하니까. <laughs> 의외로 제가 문학 쪽에 소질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한글도 사랑하고, 아, 국사도 잘합니다. 국사, 제 공무원 올 때 국사 만점 받고 갔습니다. 20문제 다 맞췄습니다. <laughs> 예전에 또 참고로 중고등학교 때, 아, 국사, 세계사, 세계지리 이런 거 정말 좋아했거든요. 지금 카이스트가 있는 김성수 기계공학과 교수님도 예전에 중학교 때 우리 세계지리 이런 문제 내잖아요. 역사 문제 내잖아요. 저한테 잽이 안 됐습니다. 진짜입니다. 그때 어떤 문제를 냈었냐면, 우리 그때 당시에 우리 대한민국하고 북한이 분단되어 있었잖아요. 우리나라랑 북한 말고도 분단되어 있던 국가, 독일, 서독하고 동독 말고 또 한 군데 더 있었거든요. 그걸 냈어. 저는 알고 있었죠. <laughs> 저 사우디 옆에 보면 예멘하고 남예멘이 옛날에 그게 나뉘어져 있었거든요. 저는 지리를 빠삭하게 했죠. <laughs> 제 퀴즈 대한민국식을 봤죠. <laughs> 저는 바로 알면 순발력이 팍 하거든요. 빡! 손 들어갖고 빼. 예멘, 남예멘. 친구들 우에. 제가 그런 놈입니다. 카이스트 교수를 이긴 유일한 <laughs> 세계사, 세계지리입니다. 솔직히 공부는, 전체적인 공부는 성적은 안 되죠. 카이스트 간 교수하는 우리 김성수 교수님한테는. Never, never, never. 우와, 이거 내려다보면, 야, 이 다 갈색이고, 야, 지금 그런 색인데, 이야, 파릇파릇한 녹색. 이야, 고사리가. 아하, 이야, 고사리 많습니까? 이야, 지금 많네요. 와, 우리 흔히 말하는 고사리 같은 손으로 우리 애기들 손, 여자 손을 섬섬옥수라고 합니까? 하여튼, 네, 그렇게 이렇게 달리 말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와, 진짜, 이야, 저는 고사리 하면 우리 먹는 <laughs> 고사리, 이래 갈색 너희들 고사리가 다른 겐가? 아하, 고사리, 우리 먹는 고사리 아닌 것 같은데, 맞나? 이야, 신기합니다. 이거 진짜 이거 뭐지? 제가 모르는 또 다른 식물일 수도 있겠는데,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천재가 아닙니다. 모르는 게 더 많아요. 대신 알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알 수 있도록 다음에 또 왔을 때 한번 제대로 된 이름을 말해야 될 겁니다. 얘도 이름이 있을 건데 제가 고사리라고 그러니까 박주를 보고 이주일이라고. <laughs> 아, 또다시 이주일 선생님 죄송합니다. 원래는 정주일 선생님이죠.